먼저 이 부분을 하나의 함수 px로 취급하여서 일단 f px에서 px를 구해보면은 x가 y는 사인 점하고 접하는 px가 육, 십일, 십오, 십칠이 있으므로 px는 육과 십일과 십오와 십칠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러나 px는 f의 x 플러스 이로서 이는 육 이하이므로 십일과 십오와 십칠은 값이 나올 수 없습니다. 따라서 x 플러스 이를 인자로 가지는 f가 육일 때 이 방정식을 풀면 x 플러스 이는 팔과 십육이 나오게 됩니다. 따라서 x는 육과 십사가 되고 개수는 두 개, 합은 이십이 됩니다. 답은 일 번.